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및 팩트에 기반하여 분석하는 팩트체크입니다. 2024년 6월 글로벌 시장에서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량 흐름을 분석해보면 1월에 58% 증가, 2월에 마이너스 3% 감소, 3월에 14% 증가, 4월에 24% 증가, 5월에 24% 증가, 6월에 144만 6천 대로 16% 증가하였습니다. BEV와 PHEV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BEV는 1월에 44% 증가, 2월에 마이너스 11% 감소, 3월에 2% 증가, 4월에 11% 증가, 5월에 13% 증가, 6월에 4% 증가하였으며 PHEV는 1월에 85% 증가, 2월에 16% 증가, 3월에 46% 증가, 4월에 57% 증가, 5월에 51% 증가, 6월에 45% 증가로 BEV보다 PHEV 판매량 성장률이 높게 분석됩니다. 6월 주요 국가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중국은 85만 6,826대로 29% 증가, 유럽은 30만 2,956대로 마이너스 4% 감소, 미국은 13만 8,787대로 6% 증가하였으며 성장률이 높은 국가는 중국이며 유럽은 역성장하였으며 미국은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1월에서 6월 2개 국가별 전기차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중국은 432만 1,000대로 30.9% 증가, 유럽은 149만 9천대로 3% 증가, 북미는 85만 2천대로 11% 증가, 중국 제외 아시아는 36만 대로 10.9% 증가, 기타 지역은 12만 7천대로 67.4% 증가하였으며 2024년 글로벌 기관들의 국가별 판매량 성장률 예상치와 실제치는 상이한 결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과 북미 시장의 판매량 성장률이 저조하고 중국 시장의 판매량 성장률은 예상치보다 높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1월에서 6월 2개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국가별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중국은 60.4% 점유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유럽은 20.9% 점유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북미는 11.9% 점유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중국 제외 아시아는 5% 점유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기타 지역은 1.8% 점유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였으며 중국 시장의 전기차 판매량 성장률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성장 여부를 결정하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5월과 6월의 브랜드별 전기차 판매량 순위를 비교 분석해보면 6월의 판매량 1위는 BYD 32만 4,839대, 2위는 테슬라 19만 3,684대, 3위는 BMW 5만 191대, 4위는 리오토 4만 9,775대로 전월에 6위에서 4위로 상승하였으며 7월에는 BMW를 제치고 3위를 차지할지 지켜봐야 하며 5위는 폭스바겐 42,452대, 6위는 아이토 40,822대로 전월에 7위에서 한 계단 상승, 7위는 아이온 33,757대로 전월에 9위에서 두 계단 상승, 8위는 벤츠 33,260대, 9위는 지리 32,286대, 10위는 볼보 32,002대로 볼보는 지리가 소유한 브랜드이므로 볼보와 지리의 판매량을 합치면 판매 순위 3위입니다. 1월에서 6월 2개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1위는 BYD 150만 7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2위는 테슬라 83만 1000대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3위는 볼보 포함 지리 54만 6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4위는 폭스바겐 44만 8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5위는 SAIC 41만 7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6위는 창안 27만 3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7위는 스텔란티스 27만 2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8위는 현대기아 26만 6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9위는 BMW 24만 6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10위는 벤츠 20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였습니다. 1월에서 6월 2개 업체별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BYD는 24.1% 증가, 테슬라는 마이너스 6.6% 감소, 지리는 57.2% 증가, 폭스바겐은 8% 증가, SAIC는 24.7% 증가, 창안은 55.5% 증가, 스텔란티스는 마이너스 5.4% 감소, 현대기아는 마이너스 1.8% 감소, BMW는 6.1% 증가, 벤츠는 3.1% 증가하였으며 성장률이 높은 업체는 BYD, 지리, SAIC, 창안으로 분석됩니다. 6월 전기차 모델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1위는 테슬라 모델 Y 11만 9,503대, 2위는 테슬라 모델 3 6만 5,267대, 3위는 BYD 송 5만 9,099대, 4위는 BYD 친 플러스 3만 9,585대, 5위는 BYD 시걸 3만 7,525대, 6위는 BYD 아토3 32,115대, 7위는 리샹 L6 23,864대, 8위는 BYD 디스토로어 20,041대, 9위는 BYD 한 19,353대, 10위는 BYD 친엘 18,021대를 판매하였으며 탑10 중 7개 모델이 BYD 전기차 모델들이 차지하고 있으며 리샹의 신규 전기차 L6가 7위를 차지한 것이 특이사항으로 분석됩니다. 1월에서 6월 2개 전기차 모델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1위는 테슬라 모델 Y 54만 6,187대, 2위는 BYD 송 32만 4,680대, 3위는 테슬라 모델 3 24만 4,602대, 4위는 BYD 친 플러스 22만 2,056대, 5위는 BYD 시걸 18만 3,779대, 6위는 BYD 아토3 16만 2,536대, 7위는 BYD 디스트로어 10만 8,687대, 8위는 아이토 M7 10만 6,540대, 9위는 BYD 돌핀 9만 6,789대, 10위는 BYD 한 9만 4,252대를 판매하였습니다. 1월에서 6월 2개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CATL은 37.8%, BYD는 15.8%, LG엔솔은 12.9%, Panasonic은 4.4%, SK온은 4.8%, 삼성SDI는 4.5%, CALB는 4.6%, 고션은 2.5%를 점유하고 있으며 CATL과 BYD는 점유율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LG엔솔은 소폭 하락 흐름, Panasonic은 폭락하여 SK온, 삼성SDI, CALB의 4위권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1월에서 6월 2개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CATL은 37.8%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BYD는 15.8%로 변화가 없으며 LG엔솔은 12.9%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SK온은 4.8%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CALB는 4.6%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삼성 SDI는 4.5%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Panasonic은 4.4%로 전년 동기 대비 가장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1월에서 6월 2개 배터리 업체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CATL은 29.5% 증가, BYD는 22% 증가, LG엔솔은 5.7% 증가, SK온은 5.4% 증가, CALB는 34.6% 증가, 삼성 SDI는 17.4% 증가, Panasonic은 마이너스 25.1% 감소하였으며 성장률이 높은 업체는 CATL, BYD, CALB, 삼성 SDI로 분석됩니다. 2024년 6월 글로벌 시장에서 배터리 판매량은 17% 증가한 76.9기가를 기록하였으며 업체별 판매량은 1위 CATL 29.7기가로 21% 증가, 2위 BYD 12.4기가로 26% 증가, 3위 LG엔솔 10.4기가로 1% 증가, 4위 CALB 3.9기가로 31% 증가, 5위 SK온 3.3기가로 6% 증가, 6위 Panasonic 3.2기가로 마이너스 24% 감소, 7위 삼성SDI 2.7기가로 마이너스 11% 감소하였으며 미국 시장 및 유럽 시장의 전기차 판매량 둔화로 인해 한국 업체 및 일본 업체의 성장률이 저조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주요 국가별 세분화하여 전기차 및 배터리 점유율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업체별 BEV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BYD는 4월에 29%, 5월에 26%, 6월에 26%, 테슬라는 4월에 8%, 5월에 11%, 6월에 12%, 우링은 4월에 11%, 5월에 11%, 6월에 6%, 기타 업체들은 4월에 52%, 5월에 52%, 6월에 56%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업체별 PHEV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BYD는 4월에 53%, 5월에 49%, 6월에 45%, 리샹은 4월에 8%, 5월에 10%, 6월에 12%, 기타 업체들은 4월에 39%, 5월에 41%, 6월에 43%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배터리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1월에 79.3% 증가, 2월에 마이너스 18.6% 감소, 3월에 18.7% 증가, 4월에 25% 증가, 5월에 34.4% 증가, 6월에 44.3기가로 25.9% 증가하였습니다. 6월 중국 시장에서 배터리 업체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CATL은 20.9기가, BYD는 11.4기가, CALB는 3.1기가, LG엔솔은 0.6기가로 중국 시장에서는 CATL과 BYD 두 개 업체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업체별 BEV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4월에 9%, 5월에 12%, 6월에 21% 점유, 폭스바겐은 4월, 5월, 6월에 10% 점유로 변화가 없으며 기타 업체들은 4월에 81%, 5월에 78%, 6월에 69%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배터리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1월에 41.7% 증가, 2월에 22% 증가, 3월에 8% 증가, 4월에 22.7% 증가, 5월에 마이너스 5.4% 감소, 6월에 16.4기가로 3.8% 증가하였습니다.
6월 유럽 시장에서 배터리 업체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LG엔솔은 6.1기가, CATL은 5.4기가, 삼성 SDI는 1.2기가, SKO는 1.4기가를 판매하였으며 LG엔솔과 CATL의 1위 쟁탈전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업체별 BEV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4월에 37%, 5월에 41%, 6월에 45%를 점유, 현대기아는 4월에 9%, 5월에 10%, 6월에 8%를 점유, 포드는 4월에 6%, 5월에 6%, 6월에 5%를 점유, 기타 업체들은 4월에 48%, 5월에 43%, 6월에 42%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배터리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1월에 13% 증가, 2월에 15.1% 증가, 3월에 27.1% 증가, 4월에 16.2% 증가, 5월에 27.8% 증가, 6월에 10.2기가로 15.9% 증가하였습니다. 6월 미국 시장에서 배터리 업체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Panasonic은 2.8기가, CATL은 1.4기가, LG엔솔은 2.7기가, 삼성 SDI는 1.2기가, SKO는 1.1기가를 판매하였으며 Panasonic의 판매량은 정체 흐름이고 LG엔솔의 판매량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 제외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1월에서 6월 2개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CATL은 27.2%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LG엔솔은 26.5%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SKO는 10.5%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삼성 SDI는 9.9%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Panasonic은 9.8%로 전년 동기 대비 폭락, BYD는 3.7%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PPES는 2.5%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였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점유율이 증가한 업체는 삼성 SDI, BYD, PPES로 분석됩니다. 1월에서 6월 2개 배터리 업체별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CATL은 12.1% 증가, LGES는 6.9% 증가, SKO는 6.2% 증가, 삼성 SDI는 17.9% 증가, Panasonic은 마이너스 25.1% 감소, BYD는 144.8% 증가, PPES는 70.1% 증가하였으며 성장률이 높은 업체는 BYD, PPES이고 역성장한 업체는 Panasonic으로 분석되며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의 4680 배터리 내재화가 강화될수록 Panasonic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팩트체크는 예상합니다.
요 자료는 삼성증권에서 발간한 2024년 2분기 글로벌 배터리 고객사 비중 및 장착량 비교 데이터로 양질의 자료라서 주요 내용만 언급해보겠습니다. 2024년 2분기에 LG엔솔의 고객사별 점유율은 제1고객사는 폭스바겐으로 36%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3% 감소, 제2고객사는 테슬라로 28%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37% 감소, 제3고객사는 GM으로 13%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92% 증가, 전체 장착량 기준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20% 감소하였습니다. LG엔솔에게는 미국 시장에서 GM의 전기차 판매량이 급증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삼성 SDI의 제1고객사는 BMW로 41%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2% 증가, 제2고객사는 폭스바겐으로 18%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4% 감소, 제3고객사는 리비안으로 16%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3% 감소, 전체 장착량 기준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6% 감소하였습니다. 삼성 SDI에게는 BMW와 리비안의 전기차 판매량 증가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SK온의 제1고객사는 현대기아로 60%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9% 감소, 제2고객사는 포드로 17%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55% 증가, 제3고객사는 폭스바겐으로 13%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8% 증가, 전체 장착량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1% 감소하였습니다. SK온에게는 현대기아와 포드의 전기차 판매량 증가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CATL의 제1고객사는 테슬라로 15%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11% 증가, 제2고객사는 지리그룹으로 12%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55% 증가, 제3고객사는 BMW로 8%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40% 증가, 전체 장착량 기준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 35% 증가하였습니다. BYD의 제1고객사는 BYD 본인으로 88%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40% 증가, 제2고객사는 샤오미로 4% 점유하였고 샤오미는 2024년 신규 고객사이므로 전년 동기 대비 자료는 없으며 제3고객사는 테슬라로 2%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214% 증가, 전체 장착량 기준으로는 47% 증가하였습니다.
Panasonic의 제1고객사는 테슬라로 77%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21% 감소, 제2고객사는 도요타로 19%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75% 증가, 제3고객사는 슈바루로 3% 점유하였고 장착량 기준 전년 동기 대비 118% 증가, 전체 장착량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10% 감소하였습니다. 주요 배터리 업체의 2024년도 생산 capa 확장 계획을 분석해보면 삼성 SDI는 101기가에서 118기가로 확대, LG엔솔은 280기가에서 335기가로 확대, SKO는 88기가에서 151기가로 확대, CATL은 496기가에서 688기가로 확대, Panasonic은 61기가로 배터리 생산 capa 확대에 가장 보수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CATL과 LG엔솔 및 SKO는 공격적인 생산 capa 확대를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로모션에서 발표한 2024년 7월 글로벌 시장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7월에 글로벌 전체 전기차 판매량 증가는 21% 증가하였으며 중국은 31% 증가, 유럽은 마이너스 8% 감소, 미국 및 캐나다는 7% 증가, 나머지 국가들은 41% 증가. 1월에서 7월 누계 글로벌 전체 전기차 판매량 증가는 21% 증가, 중국은 31% 증가, 유럽은 0% 증가, 미국 및 캐나다는 10% 증가, 나머지 국가들은 31% 증가한 것으로 발표하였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관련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